네, 오늘은 가스레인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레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먼저 그 불이 붙기 위한 그 연소의 3요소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이거 화재 뭐 교육하고 이럴 때 많이 나오는 그런 건데, 일단 탈 수 있는 연료, 여기서는 이제 이쪽으로 공급되는 이 가스가 있고, 그 다음에 대기 중에서 공기가 공급되고 산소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가스하고 연료만 있다고 이제 타는 게 아니고 이제 그 불을 붙여주는 점화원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가스가 제대로 공급되는지 하고, 그 다음에 불꽃이 제대로 붙여주는지, 요거에 의해 가지고 이제 불이 붙고 안 붙고, 요걸 이제 가스레인지가 만약에 고장이 나서 불이 안 붙는다 그러면은 점화원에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 가스 공급에 문제가 있는 건지를 먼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가스는 요 밑으로 이렇게 요 뒤에 배관 타고 들어와 가지고 요 밑쪽으로 안에서 이제 분기돼 가지고, 요건 뜯은 거는 아따가 한번 뜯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기돼 가지고 요 위로 올라와서 요 부품을 이름을 뭐라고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부품을 통해 가지고 이제 요런 틈새로 이제 저기 골고루 분사가 되면은 이쪽에서 이제 불꽃을 탁 튀기면은 그 불꽃에 의해 가지고 딱 불이 이렇게 탁 붙게 되는데, 요런 사이사이가 이제 더러워도 저기 가스가 이제 골고루 안 퍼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가스는 이쪽으로 공급되는 가스는 저기 우리나라에서는 쓰는 거는 그 LPG하고 LNG가 있다고 하는데, LNG는 그 천연가스를 162도로 이렇게 저온에서 이렇게 냉각시켜 갖고 만드는 게 이제 LNG고, 그 다음에 LPG는 상온에서 이제 그 가압해 가지고 이렇게 액화시키는 가스라고 합니다. LPG하고 LNG하고 가스 성분도 조금 달라 가지고, LPG 같은 경우에는 공기보다 무겁고 전원주택 이런 데 통으로 쓰는 그런 가스들, 그 다음에 LNG는 공기보다 가벼워서 이제 그 가스 검출기를 이제 위쪽에 설치해야 된다고, 예, 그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LPG용하고 LNG용하고 이제 그 가스레인지 이쪽에 들어오는 그 구멍도 이제 요 안에 뜯어보면 그 노즐이 있는데 그 구멍 차이도 있어가지고 LNG용은 1mm보다 작고, 그 다음에 LPG용은 1mm보다 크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두 개 이제 가스레인지를 아파트에서 쓰던 걸 이제 떼갖고 갖고 뭐 시골에서 설치해 갖고 LPG용으로 쓴다든가, 그 다음에 LPG용을 LNG용으로 쓰게 되면은 그 완전 소화가 안 되거나 완전 연소가 안 되거나 아니면은 그 가스 양이 적어 가지고 뭐 불꽃 사이즈가 작거나 뭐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하니까, 이제 만약에 가져가서 이제 뭐 저기 저 용도에 맞지 않는 어떤 가스레인지를 쓰려고 하시면은 중간에 좀 그 노즐을 교체하는 그런 작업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그 유튜브 이런 데 막 찾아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일단 그런 작업이 부가로 필요하고, 그 다음에 점화 플러그 이쪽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점화 플러그는 점화 여기서 이제 불꽃을 튀겨주는 요게 이제 점화 플러그인데, 요거는 이제 전기로 가지고 불꽃을 튀겨주는 그런 용도인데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전기 220V를 공급받아 가지고 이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이제 그 점화 플러그를 동작시키는 용인데, 요게 이제 요런 데 보면은 저걸로 저 뭐야 그 건전지가 들어가는 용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건전지를 넣든 뭐 저기 220V 전원을 사용하든 이게 저 뭐냐 전원이 공급이 안 되면 이게 불꽃 자체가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원래 꼽아 놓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불꽃이 전혀 뭐 이게 네 개, 저희는 네 개인데 뭐 네 개가 다 하나도 안 튄다. 불꽃이 하나도 안 튄다 그러면은 이게 뚜껑이 제대로 덮여져 있는 상태에서 불꽃이 하나도 안 튄다 그러면은 일단 배터리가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배터리가 문제가 있거나 요 안쪽에 들어있는 그 뭐 igniter라 그러는 그 변압시켜주는 전압을 높여주는 어떤, 높여갖고 불꽃을 튀겨주는 어떤 그 장치 이상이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안 된다 그러면은 공통된 뭐 부품 또는 전원의 이상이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원을 한번 켜고, 특정 부분은 잘 되는, 특정 저거는 되는데, 특정 부위의 것은 되는데 특정 부위는 또 안 된다 그러면은 그 특정 부위의 문제로 한정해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제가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 있어야 되는데 불꽃이 보면 지금 옆으로 막 이쪽으로 이렇게 튀잖아요. 보면은 잘 보시면은 옆으로 튀고, 요것도 보면은 옆으로 튀잖아요. 그 다음에 얘는 안 튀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제대로 설치되어 있는 건데 설치되어 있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잘 안 보여. 얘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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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튀고 있습니다. 위로 튀는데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이게 어떤 구조냐면은 불꽃이 지금 요거 보면은 옆으로 막 이렇게 이쪽으로 튀고 이쪽으로 튀고 막 튀는데, 기본적으로 보면은 이 위에 요 핀처럼 요 뾰족하게 나와 있는 부분, 요쪽이 플러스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 이 본체가 저기 마이너스입니다. 그래갖고 전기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면서 이제 전기가 흐르는 건데, 중간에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스파크가 이렇게 이렇게 튀는 거거든요. 전기가 이쪽으로 가기 위해서. 그리고 요 밑쪽에 보면은 요게 이제 그 판인데, 여기 위쪽에 보면은 요 화살표 이렇게 돼 있는 부분, 요 부분을 살짝 뒤집어 보면은 요 부분이 이제 저거가 돼 있어요. 요거. 자, 조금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요걸 씌워 놓고 불꽃을 튀기면은 불꽃이 요거랑 요거랑 이제 해갖고 그 사이에서 튀게 됩니다. 제가 요거 뚜껑을 한번 딱 덮어 씌우고 한번 불꽃을 한번 튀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불꽃을 튀기면은 불꽃을 옆으로 안 튀고 위로 튑니다. 위로. 잘 여기 영상으로는 잘 안 찍히는데 실제로 보면은 예, 위로 튑니다. 그리고 제가 그러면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 드라이버를 한번 놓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면은 지금 옆으로 막 이렇게 튀고 있잖아요. 그죠? 지금 전기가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를 찾아가지고 튀는데, 지금 위에 아까 요 동그란 게 없으니까 옆에를 막고 이제 튀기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얘를 요렇게 올려놓으면은 이 드라이버 끝을 따라서 얘가 아마 튈 겁니다. 여기 이쪽으로는 전기가 흐르는 거죠. 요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여. 이걸 해가지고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버 조금 더 안쪽으로 갖다 놓고 튀겨보자고요. 예, 드라이버 있는데 위치에 튀는 거 보이시죠? 여기 보면은. 예, 요거를 만약에 혼자 찍으니까 좀 찍기가 자세가 좀 잘 안 나와가지고, 예, 요걸 한번 다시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드라이버 있는 위쪽으로 이렇게 탁 튀잖아요. 여기 보면 위쪽으로 드라이버 쪽 이쪽으로 전기가 지금 흐르는 거거든요. 이것도 보면은 여기서 보면은 좀 더 위쪽으로 튀는 게 보이시잖아요. 그죠? 여기. 그래가지고 요게 저 뭐냐 저게 요런 판에 이게 제대로 설치가 안 되거나 삐뚤하게 설치되거나 아니면은 이 불꽃이 튀어야 될 부분, 이 부분에 이제 저 뭐야 그 저게 이물질이 많이 묻어가지고 불꽃이 옆으로 튀거나 안 튀거나 그러면은 이 점화 불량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런 데도 한번 닦아주고, 그 다음에 불꽃이 안 튄다 그러면은 요 플러그 끝 이런 데도 한번 닦아주는 게 저게 불이 안 붙는다 그러면은 가스는 나오는 것 같은데 불꽃이 안 튄다 그러면은 요 부분을 한번 틱틱틱틱 소리가 안 난다 그러면은 다른 데는 소리가 나는데 어느 특정 부위에만 소리가 안 나고 불꽃이 안 튄다 그러면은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하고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뒤에도 이제 그 사이사이에 음식물 찌꺼기 이런 거 껴가지고 가스가 불꽃이 여기서 튀는데 여기서 가스가 나와갖고 불꽃을 탁 붙여줘야 되는데 안 붙으면은 불이 안 붙으니까 이 부분도 한번 다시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점화 플러그 관련된 부분, 위에서 볼 수 있는 부분은 그 정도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얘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튀기면은 하나만 튀는 게 아니고 이거 하나 이렇게 놓고 튀기면은 불꽃이 다 튀거든요. 여기도 튀고 여기도 튀고 네 개가 동시에 이렇게 다다다닥 튀거든요. 예. 그거는 참고사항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서 봤을 때 요게 이제 그 점화 플러그고 이 기능성 부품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온도 센서인데 요게 이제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면은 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요게 이제 만약에 뭐 가스는 계속 공급되는데 불이 꺼졌을 경우 그러면은 연소가 돼야 되는데 연소가 안 되고 그 가스가 이제 그 주방으로 이렇게 흘러나오게 되면은 그 어떤 폭발되고 이런 뭐 사고 가끔 생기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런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스는 나오는데 불이 켜졌다가 켜놓은 상태에서 꺼지게 되면은 여기 이제 온도 센서라서 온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저거 가스를 자동으로 차단시켜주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는 그 센서인데, 이 센서는 아따가 한번 요 내부를 뜯어 가지고 그 동작 원리하고 기능하고 이런 부분들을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일단 이 가스레인지를 뜯으려면은 이 손잡이를 뜯고요. 위로 이렇게 당기면 되더라고요. 이렇게 쭉 당겨 가지고 손잡이를 당기고, 그 다음에 요 위쪽에 설치되어 있는 요 나사 풀면 그냥 뭐 빼는 거는 쉽게 빠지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뜯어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잠깐 설명하려다가 빼먹은 게 있는데요. 예. 이거 이제 그 아까 전기 통하는 얘기하면서 불꽃 옆으로 튀는 얘기 했었잖아요. 옆으로 타다다닥 튄다고. 그래 뭐 가끔 유튜브 이런 데 보면은 여기다가 이제 뭐 저거 그 수축, 열 수축 튜브 이런 거 씌워 가지고 하라 그러는 게, 얘가 이제 전기가 지금 위로 이렇게 흘러 가지고 불꽃이 위로 튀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점화가 되는데 옆으로 튀니까 요런 거 이렇게 씌우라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씌우면은 불꽃이 옆으로 못 튀거든요. 그래가지고 위에 잘라가지고 저게 그 저거 불꽃이 위로 튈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주라는 건데, 이 제품이 이게 열수축 튜브가 이게 뭐 열에 타는지 안 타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런 게 어떤 제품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위로 이렇게 전기가 이쪽으로 전기가 못 흐르게 막고 위로 흐르게 해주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해주는 어떤 그런 튜브를 여기다가 이렇게 차단하라는 의미거든요. 이게 뭐 이쪽으로 못 가게 위로 이렇게 흐를 수 있게. 예, 위에를 그 판을 드러냈습니다. 예. 이쪽으로 이제 그 가스가 쭉 들어와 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분기되고, 여기도 분기되고, 여기도 분기되고, 여기도 분기되고, 이렇게 이제 공급되는 구조고요. 그 다음에 이 가스가 들어간 게 아까 그 위에 그 판으로 나오는데, LPG하고 LNG하고 그 배관 그 홀 사이즈가 1mm하고 1mm 미만이고 하나는 1mm 보다 크다 그랬는데, 그 배관 사이즈가 어딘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예, 혹시 나중에 그 아파트에서 쓰던 거를 그 LPG용으로 이렇게 뭐 쓰고자 하시는 그런 분들은 이 만든 그 업체한테 한번 문의해 가지고 써도 되는지, 그 다음에 뭐 개조할 것은 없는지 한번 문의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 그 하츠 거 이제 동영상을 보고 좀 알아봤는데, 예, 어느 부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그 아까 얘기했던 그 온도 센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저거 스파크, 점화 스파크, 점화 플러그. 그 다음에 점화 플러그가 쭉 4개가 연결됐는데, 요게 이제 그 전압시켜주는 전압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불꽃을 튀겨주는 igniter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up transfer라 그러기도 하고 뭐 igniter라 그러기도 하는데, 어쨌든 전압을 높여주는 그런 장치인 것 같습니다. 이 전기는 들어오는데 이 4개가 다 불꽃이 안 튄다 그러면은 이 부품을 한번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아까 봤던 그 부품 중에 보면은 여기 이제 온도 센서인데요. 온도 센서 그 저기 불은 불이 꺼졌는데 그 저 가스가 계속 공급돼 가지고 어떤 폭발 사고 방지를 위해서 설치된 이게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게 쭉 따라와 보면은 이쪽에 이제 그 이 손잡이, 이 불 켜는 손잡이 이쪽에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요거를 내부를 뜯었습니다. 아, 이거 뭐 네 집 가스레인지나 다 더러운 것 같습니다. 다른 동영상 봐도 다른 집들도 더럽던데 <laughs> 이 국물이 넘쳐가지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재활용센터에서 주워온 건데 저희 것도 뭐 이거랑 뭐 별반 차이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들었을 때 이쪽으로 이제 가스가 들어와 가지고 쭉 따라와서 이제 그 저희가 4구짜리인데 4구짜리인데 이렇게 4개로 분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전기도 이렇게 들어가고 220V짜리 쓰는데 퓨즈 연결해 가지고 이 igniter 얘가 이제 그 전압을 증폭시켜 가지고 이쪽에 이제 스파크 튀겨주는, 네, 그 역할을 해주는 igniter인데 구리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4개가 다 불꽃이 안 튄다 그러면 이 igniter 문제일 가능성이 높고요. 뭐 다른 거 이거하고 이거는 튀는데 뭐 얘만 안 튄다든가 그러면 이 특정 부위의 어떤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쪽에 있는 그 스파크 튀겨주는 이거거나 아니면은 이쪽 밸브 쪽 문제이거나, 예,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좀 더 세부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쪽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열전, 네, 온도 센서인데요. 국물이 넘치거나 뭐 저기 불이 꺼졌는데 가스가 계속 공급되면은 집안에 가스 이렇게 차가지고 이렇게 폭발하는 사고 가끔 생기는데 그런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방지하기 위한 어떤 그런 센서입니다. 안전장치인데 이게 저게 이쪽에 이제 그 선 두 개를 이렇게 도체 두 개, 서로 다른 도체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하고 이쪽엔 온도를 가하고 이쪽엔 온도를 안 가하게 되면은 이 온도 가한 쪽에서 안 간 쪽으로 이제 그 전기가 이렇게 흐른다고 합니다. 그 뭐 독일 과학자 제베크인가 하는 분이 발견해갖고 제베크 효과라고 이렇게 얘기하던데 뭐 미리볼트 단위로 전기가 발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저건데 그 전자변, 뭐 솔밸브라 그러기도 하고 전자변인데 이쪽에서 이제 전기가 통하게 되면 그 전자석이 동작을 해갖고 요 안쪽에 있는 밸브를 계속 열어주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밸브 쪽을 잠깐 보게 되면은 이 손잡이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이제 이쪽에 부분, 이쪽을 잘 보시면 여기 이제 손잡이를 돌리게 되면 스위치를 이렇게 미는 효과가 생기거든요. 이렇게, 예, 스위치를 이렇게 밀어가지고 이렇게 불꽃을 튀겨주는, 이렇게 놓고 보면은 불꽃을 이렇게 튀겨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가스도 요걸 돌리면 가스도 열리고 여기서 불꽃도 튀겨주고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불꽃이 튀긴 다음에 여기 불이 붙으면은 이게 온도가 이제 600도 이상이라고 얘가 인식을 하게 되면은 이쪽에 있는 그 전자 밸브가 이거를 밸브를 계속 열어 놔 가지고 그 열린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센서가 실제로 뭐 전기가 불꽃 온도가 올라가면은 그 전기가 통하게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센서는 요거하고 다른 제품 센서인데 저희 집게 잘 안 돼가지고 제가 못 쓰는 거 하나 어디서 떼온 겁니다. 떼와가지고 쓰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다행히 돼가지고, 예, 이거는 그냥 스페어로 가지고 있는 건데, 여기다가 현재 상태는 이 DC 전압이 거의 제로 정도, 제로인데 여기다가 이제 라이터로 가지고 이제 불을 싹 까지려면 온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온도가 올라가면은 이 전압이 변하게 됩니다. 이게 이렇게 다. 이게 뭐 몇 미리볼트까지 되는지는 이 불을 세기를 한번 봐야 할 것 같은데, 예. 이 전압이 올라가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그 밸브가 동작을 해가지고 계속 그 온 상태를 유지하게 되는, 계속 유지하게 됩니다. 예. 실제로 저희 가스레인지를 한번 켜가지고 밸브가 열렸다 닫혔다 할 때 어떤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집에서 사용하는 가스레인지로 요거 동작되는 거 한번 다시 한번 찍어보고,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 이렇게 불이 켜졌다가 이제 꺼질 때 그 밸브 닫히는 소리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요거를 한번 켜가지고 온도가 어떻게 변하는지, 아까 그 라이터로 했을 때는 좀 온도가 약해 가지고 요걸로 한번 직접 대가지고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은 되고, 이렇게 되면은 26밀리볼트, 아까 10인가 밖에 안 나왔는데, 예, 23, 20밀리볼트 이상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불을 지금 이 상태가 이제 요 안에서 이제 저 뒤쪽에 있는 그 온도 센서가 동작을 해가지고 요 안에 이제 그 밸브가 자동으로 열려 있는 상태거든요. 요걸 끄게 되면은 온도가 이제 떨어지고 밸브가 자동으로 닫히는 소리가 아마 날 겁니다. 예, 요 소리거든요. 여기 이제 밸브가 자동으로 닫힌, 예, 그 소리입니다. 예. 네, 그럼 정리해서 한번 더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기술적인 뭐 이런 내용들보다는 일단 그 저기 동작이 안 됐을 때 어떻게 조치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만 한번 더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불꽃이 튀지 않는 경우면은 일단 제일 먼저 전원이 공급되는지 안 되는지를 먼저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배터리 타입이라 그러면은 배터리가 교체한 지 뭐 얼마나 됐는지 확인해 보시고, 배터리에 전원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해서 새 걸로 교체해 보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특정 부위 여기하고 뭐 한 4개가 있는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3개는 되고 한쪽만 안 된다 그러면은 그 배터리나 뭐 이쪽에 있는 igniter나 이런 공통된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이쪽은 특정 부위의 문제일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먼저 확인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불꽃은 만약에 이렇게 해갖고 불꽃은 튀는데 불이 안 붙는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가스가 공급이 안 되는 그런 문제인데, 여기서 뭐 가스가 공급이 안 될 그럴 이유들은 별로 없는 것 같고, 이런 부분도 한번 확인을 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제대로 이렇게 딱 그 화살표 방향으로 돼 갖고 제대로 딱 저기 올려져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 부분에 점화 플러그하고 맞아 가지고 불꽃이 튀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 저기 불이 안 붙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사이사이에 이제 음식물 넘쳐 가지고 뭐 떼끼거나 그러면은 또 가스가 제대로 분사가 골고루 안 되니까 불이 안 붙을 수 있습니다. 그래 요런 거는 이제 그 이런 쇠솔이나 뭐 쇠수세미 이런 걸로 막 닦아주면 효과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스파크 튀는 부분, 요런 부분은 이 사포 요런 걸로 이렇게 너무 막 세게 문지르지 말고 살살 문질러 갖고 살짝 닦아주면 불꽃 튀기는데 아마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온도 센서 같은 경우에도 끄트머리에 이제 그 이물질이 묻게 되면은 온도를 제대로 검출을 못 해 가지고 실제로 불이 붙었는데 이제 안 붙었다고 인식해서 이 밸브를 아까 그 말씀드렸던 이 밸브를 차단시킬 수 있으니까 이 부분에 이물질 묻은 것도 이런 사포나 저게 뭐 솔 같은 걸로 닦아주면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뭐 크게 저거 될 거는 없는, 크게 여기서 나머지 것들로 문제 될 거는 없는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아까 저기 말씀드렸던 그 LNG용, LPG용을 이렇게 막 변경해서 쓰게 되는 어떤 그런 경우는 저기 그 메이커에 한번 문의해 가지고 써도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